안녕하세요. Soul Seeker입니다. 자, 오늘은 썰을 하나 풀어볼 예정인데요. 이런 글을 봤어요. undervolting 그거 하면은 한 6개월 지나면 블루스크린 뜨는 거 아니냐. 왜 하냐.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괜찮은 주제 같아서요. 자, 이거 일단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자면 과연 6개월 후에 블루스크린 뜰까요? Yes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물론 경우에 따라서 no라고도 얘기할 수 있습니다. 어떤 차이냐면 한번 살펴볼게요. 이 6개월 후라는 거는 어떤 의미가 있죠? 시간의 변화가 있죠. 정확히 얘기하자면 날짜가 변했어요. 데이트. 6개월 후면 날짜가 변했다. 예를 들어 지금 11월인데 6개월 후면은 5월이죠. 이 날짜가 변하면 뭐가 또 변해요? 계절이 바뀌죠. 계절이 바뀌면 뭐가 변하죠? 기온이 바뀌죠. 기온이 바뀌면 결국에는 PC를 사용하고 있는 상온이 바뀝니다. 상온이 바뀌면요. 그러면 데스크탑 in case면은 in case 내부 온도, 보통 CPU나 혹은 뭐 메모리나 혹은 그래픽 카드까지도 이 온도 상온 가지고 식혀주는 거거든요. 상온. 공냉이든 수냉이든 마찬가지입니다. 수냉은 그 수온 자체를 대기 중 온도, 상온을 가지고서 낮춰주는 거고, 공냉은 직접적인 열기를 히트 싱크에 전달시켜서 그 히트 싱크 열기, 그 온도를 대기 중 상온을 가지고 식혀주는 거기 때문에 결국에 이 상온이 중요해요. 이 상온이 결국에는 우리가 CPU 또는 메모리 혹은 그래픽 카드까지 그 온도에 영향을 주는 겁니다. 결국에는. 자, 이런 변화가 있어요. 이런 변화가 있기 때문에 자, 이걸 근거로 해서 그럼 언제가 더 크리티컬한가요? 사계절로 놓고 봤을 때 겨울, 봄, 가을은 빼고 여름 극단적인 온도 변화를 놓고 봤을 때 보통 우리는 오버클럭 계절을 겨울이라고 얘기하죠. 여름은 오버클럭이 잘 안 들어가요. 왜냐면 온도가 높아서. 그럼 언제 오버클럭이나 혹은 undervolting 한 게 세팅 값이 안정적일까? 겨울에 세팅을 잡은 거는요, 여름 되면 온도가 더 올라가요.
여름에 잡은 세팅 값은요, 겨울 되면 온도가 더 내려감. 아주 간단한 이치입니다. 여름에 만약에 세팅을 잡았어요. 그 세팅을 잡은 거는요, 겨울에 에러 안 납니다. 매우 안정적이게. 여름에 잡은 세팅은 더 더워지지만 않으면 돼요. 근데 겨울에 잡은 세팅은 여름에 에러가 날 수 있다. 이 에러가 난다는 거는 뭐냐면요, 사실 이것까지 고려해서 undervolting이나 오버클럭을 하면 no라고 대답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에러가 안 난다. 블루스크린 안 난다. 근데 이거를 고려하지 않고, 이 온도 변화를 고려하지 않고 undervolting을 했을 때는 yes. 결국에 온도 변화를 고려하면은 아무 문제가 없는데 온도 변화를 고려하지 않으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해결책은 뭐예요? 두 가지가 있죠. 하나는 온도 변화를 고려해서 세팅하면 해결이 됩니다. 다른 하나는 뭐예요? 온도 높아지면 다시 세팅하세요. 여름이라고 하지 말고 온도가 높아지면 다시 세팅하면 됩니다. 귀찮죠? <laughs> 저는 안 귀찮은데. <laughs> 저는 원래 밥 먹고 하는 게 이거라. 어쨌든 온도가 높아지면 다시 세팅하면 됩니다. 보통 오버클럭이나 undervolting 그런 세팅값, 영구적 세팅값을 할 때는 여름에 잡는 게 좋고요. 여름에 잡으면 겨울에 그냥 써도 돼요. 그치만 여름에 잡은 세팅이랑 겨울에 잡은 세팅은 예를 들어 clock을 최대 어디까지 높일 수 있냐를 놓고 봤을 때 겨울이 더 잘 들어갑니다. 더 높은 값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욕심을 부리면, 이건 같은 맥락입니다. 결국 욕심을 부리면 안정성이 떨어지고요. 안정성이 떨어지면은 뭐 문제가 생기거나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온도 변화가 있을 때 다시 세팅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안정적인 세팅을 가려면 욕심을 부리지 않으면 돼요. 그게 뭐예요? 보수적으로 세팅. 제가 이 보수적인 세팅에 대한 영상 올린 적 있죠? 보수적 세팅이란 건 무슨 소리냐면은 over margin이라고 제가 표현을 하는데 보통 헤드룸이라고 표현하기도 하고요. 내가 시스템을 undervolting 또는 오버클럭을 할 때 그 할 수 있는 마진 정도가 있어요. 그 마진을 너무 빡빡하게 조이지 않고 over margin을 충분히 여유를 주면은, 그런 여유를 주는 세팅을 잡으면은 그거는 별로 문제가 안 생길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clock을 오버클럭을 했어요. 5500으로 오버클럭을 했다고 칩시다. 이 5500을 동작을 시킬 때 예를 들어 전압이 1.25V가 필요해요. 이거는 동작을 해. 5500에서 1.245V, 이거는 에러가 난다고 봅시다. 그러면 1.245V는 에러가 나기 때문에 이 세팅은 결국에 1.25V보다 높은 전압을 써야 됩니다. 에러가 안 나니까요, 여기서. 근데 이게 만약에 겨울이었다고 쳐. 겨울이었다고 칩시다. 그럼 이거 여름 되잖아요? 그러면 에러가 날 수 있어요. 왜냐면은 이 5500 clock을 동작을 시킬 때 겨울 한정으로 만약에 전력 소비량을 만약에 한 240W 정도 쓴다고 칩시다. 240W를 이 정도 1.25V에 동작을 시켰다고 칠게요. 그러면 이게 겨울 기준으로 240W를 쓰는 거고, 온도가 높아지면은 동일한 clock을 처리할 때 이 clock이 좀 더 전압을 더 많이 달라고, 밥을 더 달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온도가 높으면 처리 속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여름에 온도가 높아지면은 전력 소비량이 뭐 한 250W, 뭐 많게는 한 260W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요. 이렇게 올라가면 전력 소비량도 1.26V, 1.27V 이렇게 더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더 필요하면은 근데 내가 고정 전압으로 1.25V로 고정했다. 그러면 에러가 나는 거예요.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여름에 1.27V 주니까 에러가 안 나. 1.27V에서 에러가 안 나. 그러면 여름이 아니더라도 여기서 1.27V로 플러스 0.02V 이렇게 마진을 조금 더 세팅을 해주면 내 시스템은 좀 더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만약에 1.25V를 했을 때 내가 온도에 마진을 안 줘서 얘가 막 95도 정도 돼. 그러면 1.27V 주면은 이건 100도 가요. 그러니까 온도도 마진을 좀 줘서 예를 들어 이 1.245V에서 에러가 안 나고 1.25V에선 1.245V에서 에러가 나고 1.25V에서 에러가 안 나. 근데 1.25V가 한 80에서 85도 정도 돼. 그러면 거기에 추가적으로 0.02V 더 줬을 때 그러면은 0.02V 정도 더 주면은 온도가 한 90도 된다. 그러면 괜찮은 거예요. 뭐 이제 겨울에 가면 온도 올라봐야 한 95도, 뭐 100도 안 넘으면 되겠죠. 뭐 그 정도. 이렇게 어느 정도 마진을 주면은 그러면 시스템은 좀 더 안정적이게 됩니다. 물론 마진 값을 제가 0.02라고 적은 건 샘플이고요. 이거보다 더 많은 전압이 필요할 수 있어요. 그 차이는 온도 차이가 얼마나 나냐, 그 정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다시 세팅하는 걸 권장합니다. 왜냐면 이 변수가 너무 많으니까요. 온도 상온이 얼마나 변할지 차이가 심하잖아요. 겨울에는 뭐 창문 안 열어도 막 20도 밑으로 떨어지기도 하고 여름에는 막 30도 이상 올라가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온도가 이제 좀 뭐 더워진다 그러면 다시 세팅하는 걸 권장을 하는데, 근데 다시 세팅하기 싫으면 굉장히 보수적으로 세팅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너무 빡빡한 값을 잡으면은 그러면은 나중에 문제가 생길 확률이 있으니, 나는 만약에 내가 예를 들어 1.25V에서 에러가 이제 안 나요. 여기가 경계선이라고 칩시다. 그러면 여름에도 안정적인 세팅을 하고 싶어. 그러면 요거를 굉장히 보수적으로 1.3V 때려 박으면은 괜찮은 건데, 그럼 1.3V 때려 박으면 만약에 얘가 95도가 넘어요. 이 95도면 이제 거의 이제 상온 차이에 대해서 throttling에 들어갈 수 있는 온도이기 때문에 막 1.35V, 1.3V 넣으니까 안정적으로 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온도가 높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결국 어쩔 수 없어요. clock 까야 돼요. 이렇게 clock을 내리고 전압을 더 낮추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 1.25V 뭐 이런 식으로. 결국에 욕심을 부리면 5500을 달성하려고 욕심을 부리면은 빡빡한 세팅을 해야 되니까 보수적으로 세팅해서 clock 더 내리고 뭐 전압 더 내리고, 그러면 얘가 보통 얘가 한 요 정도에서 에러가 안 난다 치면은 얘가 한 막 80도 이러면은 1.25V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85도 뭐 이런 식으로 85보다 좀 더 높을 것 같아. 한 이 정도 세팅하면은 그러면 그나마 좀 안정적으로 갈 수 있다. 뭐 그런 취지입니다. 이게 절대적인, 이 수치가 절대적인 건 아니고요. 이거는 본인 시스템에 맞춰서 잡으시면 되는데, 어쨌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지금이 11월 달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여름에 가져가야 될지 모르잖아요. 그쵸? 여름에 어느 정도 가져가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온도 높아지면 한 번 더 하십시오. 그게 나을 것 같습니다. 한번 해보면은 만약에 난 초보라서 간신히 했어. undervolting도 간신히 뭐 Soul Seeker 영상 보고 했다. 그러면은 한 번 했는데 뭐 또 하는 게 어렵겠어요. 여름에 한 번 더 하면 됩니다. <laughs> 예. 근데 뭐 빡빡하게 안 잡으면 사실 다 돼요. 욕심을 안 부리면 됩니다. 결국엔 욕심을 부리니까 yes라는 대답이 나오는 거예요. 대부분 undervolting 세팅하면 이 경계선부터 찾죠. 예. 안 돌아가는 지점을 먼저 찾는 게 정석이기 때문에 안 돌아가는 지점을 찾고 거기서 뭐 추가적으로 몇 볼트 더 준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잡는 게 정석이기 때문에 대부분 케이스에 이런 식으로 마진을 주지 않으면은 나중에 온도가 높아지면 한 번 더 세팅을 해야 될 수 있다. 블루스크린 날 수 있습니다. 있다라고 제가 답변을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제대로 세팅하면 에러가 안 납니다. 결국에는 제대로 세팅을 못해서 그러는 거예요. 이 변수를 고려하지 않고 못했다기보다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여름에 세팅 다시 잡아요. 겨울에 세팅을 잡았으면 여름에 다시 잡고. 왜냐면 전 다시 할 수 있으니까. 본인 스스로 다시 할 수 있으면은 다시 하면 됩니다. 근데 나는 절대적으로 딱 한 번 잡아놓은 세팅 안 바꿀 거야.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보수적으로 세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욕심 부리지 않고요. clock 너무 높이지 않고, 예를 들어 undervolting, overclock도 아니에요. 요새는 오버클럭이 잘 안 들어가죠. 마진이 별로 없어서. 14세대 뭐 높은 등급의 CPU를 사용하는데 그냥 온도가 높아서 온도만 어떻게 잡아보고 싶어. 그러면은 그 온도만 많이 까면 됩니다. 예를 들어 내가 한 90도만 나와도 좋겠는데 해가지고 undervolting을 했어요. 그래서 90도 만들었어. 그거 여름에 되면 100도 돼요. <laughs> 예, 100도 올라가니까 90도, 만약에 나는 이 시스템을 그냥 계속 안 건드리고 쓰고 싶다 그러면은 더 낮은 온도를 목표로 하고요. 더 낮은 온도를 목표로 한 다음에 그거를 전압을 마진을 더 줘서 다시 예를 들어 80도까지 까고 나서 80도에서 맞는 세팅을 잡고 거기에 전압을 더 줘서 90도로 맞춰 놓으면은, 그러면 여름에 좀 더 온도가 올라가긴 할 텐데 어느 정도 에러는 안 나지 않을까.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사실 뭐 에러 안 나게 하려면은 뭐 전력 제한을 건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온도 이 봐봐요. 전압 에러 나는 이유는 240W가 만약 250이나 260으로 올라서 그렇거든요. 이거 이렇게 세팅하고 여기에다 전력 제한 걸어버리면 이거 안 올라가거든요. 예. 그럼 또 에러도 안 날 수도 있어요. 그 대신 여름에 아마 성능이 까일 겁니다. 5500이 나오는 게 아니라 5400, 5300 이렇게 throttling 걸리는 전력 제한 때문에 뭐 이런 세팅도 가능하긴 해요. 결론적으로 제일 좋은 건 뭐냐면 이해를 잘해서 적절한 세팅을 잡는 겁니다. 전력, 제가 얘기하는 방법처럼 제가 전력 제한 걸면 돼요 라고 얘기하면은 어떻게 거는지 아시겠어요? 이게 왜 전력 제한 걸면 에러가 안 나는지 그런 것까지 잘 이해해서 세팅을 잡으면은 그러면 여름에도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다. 뭐 그런, 그러니까 결국에 에러가 나는 이유는 요거라고 보시면 돼요. 전력 소비량이 늘어난다. 온도가 높아지면 전력 소비량이 늘어난다. 그것까지 커버할 수 있는 세팅을 잡으면은 에러가 안 나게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잘 세팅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좋겠고, 그냥 아무 문제 없을 줄 알았는데 제가 전문가가 yes래 그렇게 얘기해서 조금 충격 받으실 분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이건 결국에는 뭐랄까요? 세팅 방식의 차이 혹은 관점의 차이에 따라서 안정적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거는 굉장히 개인의 그런 관점의 차이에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선택과 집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는 퍼포먼스 위주로 갈 거면은 여름에 한 번 더 세팅하면 되고, 아니면은 난 안정성이 더 중요하다, 다시 안 건드릴 거다 하면은 굉장히 보수적으로 세팅하시면 되고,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